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와 기온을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청주는 기온이 영하 오 도까지 내려가 춥겠고요. 바람까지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겠는데요. 그래도 낮부터는 기온이 올라 차츰 추위의 기세가 누그러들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면 하늘이 맑게 드러난 모습인데요. 내일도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구름 많아지겠고요. 내일도 대기 확산이 원활해 공기질은 무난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청주 영하 오 도, 충주와 증평 영하 구 도, 제천은 영하 십일 도까지 내려가 춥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높겠는데요. 청주와 제천 사 도, 충주 오 도, 영동은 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한 주 내일 아침만 지나면 걱정할 만한 추위는 없겠고요. 하늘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에는 비나 눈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세븐 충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